안녕하세요. 당신만을 위한 특별한 차량만을 엄선해서 소개해드리는 저는 우먼카의 김희선입니다. 아, 요즘 드라이빙하기 너무 좋은 날씨잖아요. 드라이빙 나가면 운전하는 재미도 있고 가다가 차박도 할 수 있고 캠핑도 할 수 있고. 그런데 이 모든 걸 할 수 있으면서도 디자인까지 멋진 차량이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궁금하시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지브이칠십 삼 점 오 티 AWD 차량입니다. 아, 요즘 선택 가능한 중형 에스유브이가 정말 많아졌어요. 국산 차량은 수입 차량 할 거 없이 다양한 차량의 옵션까지 해서 우리가 정말 고민이 깊어지고 있는데요. 이 차량 보시면 그 고민이 정말 한 번에 해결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중형 에스유브이 아닌 쿠페형 에스유브이의 디자인과 성능까지 다 가지고 있으면서 운전자, 승객의 편의성까지 모두 갖춘 차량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일단 외관부터 살펴볼까요? 네, 일단 색상은 카본 메탈 색상입니다. 어떤 색깔이냐면요. 제가 가까이서 보니까 다크 그레이 색깔인데 이 안에 약간의 푸른빛이 감돌고 있어요. 그래서 완전히 진한 그런 색깔이기보다는 조금 약간 무겁게 착 감기는 그런 색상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전면부의 디자인 보시면은 어, 요 제네시스 특유의 패밀리 룩이라고 할 수 있죠. 요 디자인 고급스럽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약간 동글동글한 느낌을 주긴 하는데 이 보닛 보시면은 또 날카롭게 포인트로 싹싹 이렇게 엣지 있게 날카롭게 잡혀 있거든요. 이게 또 세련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음, 그릴 보시면요. 오각형 그릴이 상당히 이렇게 넓어요. 제네시스 특유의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헤드라이트도 보시면 두 줄로 얇게 가늘고 얇게 헤드라이트 빠져 있는데 요거는 테일 램프까지 디자인이 통일성 있게 이어진다는 거 또 알고 계실 거예요. 자, 그리고 더 밑으로 내려가서 보면 범퍼가 굉장히 크고 튼튼하고 단단하다라는 느낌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프론트 스커트에 보시면 차선 이탈 방지 센서가 이렇게 어, 숨어 있어요. 어, 그리고 아래로 내려갈수록 이렇게 길게 뻗어진 디자인, 그리고 크롬 마감이 정말 멋있게 세련되게 되어 있다, 고급스럽다, 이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휠을 보시면 이십일 인치 휠로 변경을 하셔서 중형 에스유브이 같지 않게 좀 더 커 보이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옆면에서 보실 수 있는 곡선 쫙 보시면 에스유브이인데 쿠페형 디자인으로 싹 예쁘게 잘 빠져 있는 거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이 캐릭터 라인이 잘 빠져 있어서 쿠페형 세단 같은 느낌이 나기도 해요. 음, 뒷면 보시면 정말 특이합니다. 앞서서 제가 전면부에서도 말씀드렸는데 테일 램프도 이 두 줄 디자인이 헤드라이트와 디자인이 동일하게 이어져 있다는 거 발견하실 수 있고요. 어, 무엇보다도 눈에 띄는 게 머플러예요. 오각형 듀얼 머플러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완전 스포츠카 같은 느낌까지 어, 더해주는 어, 그런 세련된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리어 언더스커트 또한 멋지게 디자인되어 있고요. 크롬으로 마감 처리되어 있는 게 굉장히 세련됩니다. 자, 전체적으로 보시면 중형 에스유브이라기보다는 쿠페형 에스유브이 같다라는 느낌 강하게 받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전체적으로 약간 곡선이 유려하게 잘 빠졌는데 크롬으로 디자인이 마감되어 있는 게 세련되고 조화가 잘 되어 있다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네, 최초 등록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오일 이천이십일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삼백 킬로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거의 신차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신차 가격 칠천삼백오십만 원이고요. 오늘 저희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가격은 칠천사십만 원입니다. 어, 생각보다 그렇게 저렴하지 않다고요. 그런데 여러분 이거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신차 구매하시는 것보다 등록비 더 저렴하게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출고까지 기다리는 시간 생각하시면 그냥 여기 있는 차량 가져가시는 게 훨씬 이득이라는 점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완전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사고 교환 수리 이력 전혀 없고요. 임판 차량이라서 안에 보시면 랩핑도 떼지 않은 거의 새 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선택할 수 있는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 풀옵션 차량이라서 뭐 편의성, 고급스러움, 뭐 모든 걸 다 갖췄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네, 제가 어떤 옵션 들어가 있는지 좀 차근차근 설명 좀 드릴게요. 이십일 인치 미쉐린 타이어 dark sputtering 휠 선택돼 있고요. Popular 패키지 투로 각종 편의 기능 다 들어가 있습니다. 어, 파노라마 선루프, 그리고 차박이랑 캠핑하실 때 정말 편리한 아웃도어 패키지, 렉시콘 사운드 패키지, 그리고 빌트인 캠 패키지까지 정말 옵션으로 꽉꽉꽉꽉 정말 더 넣을 게 없을 정도로 꽉꽉 다 채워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빵빵한 옵션인 만큼 엔진룸 궁금한데요. 바로 열어보도록 할게요.
네, 엔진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이 식스 트윈 터보 가솔린 엔진이고요. 자동 팔 단 변속을 지원하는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배기량 삼천사백칠십 씨씨, 삼백팔십 마력, 최대 토크 오십사 토크네요. 연비는 팔 점 오 정도 나온다고 해요. 가솔린 차량이라서 굉장히 정숙성이 좋은 차량입니다. 마력도 좋고 그리고, 어, 토크 또한 굉장히 대단한 차량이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요. 실내로 한번 가볼까요? 네, 일 년 앉아봤습니다. 어, 굉장히 전체적으로 참 새 거다라는 느낌이, 어, 향기부터 새 거의 향기가 나고요. 그리고 눈에 보이는 모든 것들이 랩핑이 아직도 다 하나도 떼어있지가 않아요. 스티커 같은 거 다 붙어 있고요. 이것도 열어보면은 여기에도 거울도 아직 이 랩핑이 떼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냥 거의 모든 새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용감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딱 앉았을 때 느낌이 가죽이 너무 좋아요. 이게 풀옵션이라고 했잖아요. 이 시트에 있는 이 사 종 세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메모리, 그리고 뭐 어, 전동, 어, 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굉장히 착좌감도 좋고요. 그리고 핸들도 전 이 가죽 굉장히 부드러워서 운전할 때 손이 이렇게 딱딱하지 않고 저는 이렇게 부드러운 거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핸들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웬만한 조작 버튼들 핸들에 다 조작할 수 있게, 어, 가까이 설치되어 있고요. 이 계기판 옆에 보시면 굉장히 길게 십사 점 오 인치, 어, 이 제네시스에 요즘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디스플레이 같은데, 어, 전에도 제가 보면서 느꼈지만 이게 높지 않고 운전자 시야를 가리지 않도록 약간 낮게 설계되어 있어서 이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터치감도 굉장히 좋고. 네, 디스플레이 밑에 보시면 에어컨 공조기 이렇게, 어, 저는 이렇게 숨어 있어서 처음에는 단번에 발견하지 못했어요. 그리고 바로 밑에 또 여러 가지 에어컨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랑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게 또 디스플레이가 있어서 전자식으로도 떠요. 이것도 굉장히 디자인 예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운전석부터 무엇보다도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이 디자인, 이 긴 납작한 타원형 모양의 이 디자인이 저는 굉장히 멋스럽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계기판에서부터 센터페시아까지 쭉 이어져 있는데 운전은 운전자 중심으로 하기 때문에, 어, 운전자 나를 중심으로 이렇게 싹 감싼 듯한 이런 디자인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이 깔끔한 스타일, 심플한 디자인 마음에 듭니다. 음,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 아, 요것도 다이얼식 기어네요. 어, 그래요. 요즘 제네시스가 다이얼식 기어를 표방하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굉장히 공간 활용이 또 잘 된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여기 가운데에 컵홀더 두 개 있고 바로 앞에 유에스비 단자도 연결되어 있고요. 어, 이렇게 닫으면 또 깔끔하게 안 보이네. 이거 되게 좋다.
그리고 어, 인포테인먼트 다이얼도 있습니다. 이 다이얼이랑 기어랑 디자인의 통일성이 되어 있고 뭔가 반짝반짝 빛나는 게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ambient light 요새 되게 중요하잖아요. 감성 좀 중요한 시대이기 때문에 이 빨간색 ambient light 굉장히 어, 멋스러운데 이게 기어에까지 똑같이 색깔이 들어가 있는 게 디자인의 통일성도 그렇고 뭔가 감성 포인트를 주는 게 좋아요. 뭔가 따뜻해서 전체적으로 느낌이 따뜻한 느낌이라서 어, 사실 밖에 있는 시간보다 차에 있는 시간도 요즘 사람들은 많기 때문에 이 차도 집처럼 좀 편해야 된다라는 인식이 있는데 이 제네시스는 그런 편안함을 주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 천장도 보면은 이거 풀 옵션이라고 했잖아요. 어, 그냥 소재가 아니라 스웨이드 소재거든요. 어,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뿜뿜 뿜어내는 스타일이다. 그리고 어, 파노라마 선루프 되게 큰데요? 이거 열면은 진짜 완전 대박. 어, 개방감 완전 대-, 장난 아닐 것 같아요. 와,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크고 길게 되어 있다고? 와, 장난 아닌데요? 진짜 이거 어디 캠핑이나 차박 갔을 때 딱 열어놓고 누워서 하늘 보면은 진짜 너무나도 좋을 것 같은 그런 일열이었습니다. 네, 이 열 앉아봤습니다. 이 열 굉장히 공간 확보 잘 되어 있습니다. legroom, headroom 굉장히 넉넉하고 좋고요. 뒷좌석도 풀 옵션으로 했기 때문에 가죽 상태 굉장히 좋고 거의 뭐 타지 않은 새 차이기 때문에 누가 앉았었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완전 새 거예요, 새 거. 자, 여기 창문 쪽에 보시면 햇빛을 가려줄 수 있는 선 블라인더까지 있습니다. 어, 뒷좌석까지도 이 하나하나 세심한 거를 놓치지 않은 디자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천장에 보면 이 독서등인데, 와, 제가 이거 완전 새 차처럼 하나도 wrapping 안 뜯었다고 했잖아요. 여기에 있는 이 조그마한 wrapping까지도 하나도 안 떼져 있는 완전 거의 새 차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럼 네, armrest 이렇게 열어보시면 가운데 컵 홀더 두 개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도 각각 에어컨을 조절할 수 있는 이 다이얼이 있어요. 그리고 공조 장치도 있고, 그리고 아, 무엇보다도 뒷자리도 열선 시트 되고요. 통풍 시트 다 됩니다. 왜냐? 풀옵션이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있는 게 또 하나가 있는데요. 여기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도 여기 밑에 잘 보시면은 숨어 있습니다. 이런 게 풀옵션이 가지고 있는 디테일의 차이라고 볼 수 있겠죠. 전체적으로 정말 뒷좌석에 앉은 승객들까지도 다 고려해서 만든 그런 섬세한 디자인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요 이백이십 볼트가 차박을 할 때 굉장히 유용하거든요. 그리고 이 차박이 굉장히 또 좋은 게 요 뒷좌석이 버튼 하나로 다 이렇게 싹 접힙니다. 이따 제가 보여드릴게요. 차박하실 때 아, 요렇게 요런 느낌으로 할 수 있겠구나라는 걸 상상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캠핑과 차박이 굉장히 기대되는 뒷모습 트렁크 보시죠.
네, 오늘 함께 살펴보신 차량 제네시스 GV70 삼 점 오 티 AWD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오일 이천이십일 년형이고요. 주행거리 삼백사 킬로미터, 신차 가격 칠천삼백오십만 원, 판매 가격 칠천사십만 원입니다. 완전 무사고에 임판 차량이라서 곳곳에 떼어내지 않은 랩핑이 있는 신차 그대로의 차량입니다. 그리고 선택 가능한 옵션 모두 선택한 풀 옵션 차량으로요. 편의성과 고급스러움을 모두 다 만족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멋진 디자인, 실내 공간의 고급스러움까지 갖춘 즉시 출고 가능한 차량입니다. 아, 여기에다가 키가 두 개나 있다는 점도 기억해 주세요. 네, 중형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쿠페형 에스유브이라 불러도 될 만큼 멋진 차량입니다. 세련된 디자인뿐만 아니라 고급스러운 실내 디자인, 거기에다가 미친 속도감까지 네, 모든 걸 갖춘 차량. 여러분 집에서 차박 영상, 캠핑 영상 보지만 마시고 그냥 이 차 끌고 당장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 지금 바로 전화 주세요. 일육칠공 공구오육입니다. 일육칠공 공구오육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한 상담 전화로 여러분 기다리고 있을게요. 현금뿐만 아니라 할부 리스 대차 다 가능하니까 주저 말고 연락 주시고요. 우먼카 홈페이지 오시면 더 많은 차량 정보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그럼 저는 지금까지 우먼카의 김희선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많이 부탁드려요. 안녕. 마이크 테스트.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그런지 어, 중형 세단, 아니 중형 에스유브이인데. <laughs> 옵션 모두 아, 풀옵션 차량이라서 오케이, 다시 해볼게요. 어, 운전자를 중심으로 이렇게 디자인이 동그랗게 <coughs> sun visor, blinder, sunshade. 아, 오케이. 할부 리스 대차 다 가능하다는 거 알고 계시죠? 나 다시 할 거야! <laughs> 계속 다 꼬이고 있어, 말이. 다시. 멋진 실내, 뭐야. <laughs> 욕할 뻔. 아.